웃기 웃기.
シラフお好み焼き。
오늘 웃기웃기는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일본식 소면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떤 재료들이 필요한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소면, 가쓰오부시, 베이컨, 김치, 쪽파, 양배추, 혼다시, 오코노미 소스, 박력분, 계란입니다. 먼저 양배추와 쪽파를 영상과 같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어서 삶아놓은 국수 소면도 영상과 같이 커팅해줍니다. 다음은 김치를 꺼내 적당한 크기로 커팅해주시고 준비해놓은 베이컨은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다음은 준비된 그릇에 계란을 풀고 밀가루와 물, 그리고 혼다시를 넣은 후 믹스해주세요. 믹스가 끝나셨다면 좀 전에 다져놓은 양배추, 쪽파, 소면 그리고 김치를 넣은 후 고루고루 믹스해줍니다. 달궈진 팬 위에 기름을 두르고 그 위에 믹스해놓은 반죽을 넣은 후 앞뒤로 타지 않게 익혀주세요. 어느 정도 익히셨다면 그 위에 잘라놓은 베이컨을 올린 후 접착을 위해 치즈를 살짝 뿌리고 다시 한번 익혀줍니다. 완벽하게 익었다면 요리를 접시에 담은 후 오코노미야끼 소스를 바르고 그 위에 가쓰오부시를 듬뿍 올리면 바로 오늘의 요리 소면 오코노미야끼 완성입니다.
シラフお好み焼き。
오늘 웃기웃기의 소면 오코노미야끼 맛있게 보셨나요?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